안녕하세요. 아띠아다육입니다. 오늘도 자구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오늘도 자구를 몇 개 땄어요. 이 아이는 호수핑크예요. 8cm예요. 이 아이는 자구가 하나밖에 없어요. 물들면 엄청 예뻤었는데 이 아이는 지금 꽃댄지 자구인지 몰라서 지금 안 뗐어요. 물들면 엄청 예쁜 아이가 지금은 퍼랭이가 됐어요. 물이 다 빠진 상태예요. 이 아이는 자구 1번 호수핑크 자구 2만원입니다. 호수핑크 8cm예요. 이 아이는 자구가 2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1번이에요. 1번 자구, 아이고, 자구 2만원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 아이는 환연마리아인데 정확한 이름이 없어서 그냥 A라고 했어요. 이 아이는 A, 그 다음에 이 아이는 B예요. 색상은 되게 예뻐요. 이 아이도 정확한 이름을 못 찾아서 B라고 했어요. 이 아이는 B, 그 다음에 이 아이는 C라고 이름을 줬어요. 그래서 여기 A, B, C 자구를 떼내 갖고 A, B, C 자구 떼서 묶었어요. 그래갖고 2번은 요렇게 2번 A, B, C 자구 3개에 2만원에 드립니다. 자구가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키우면 더 비싸게 받을 수 있는데 제가 그냥 요 아이랑 요 아이랑 요 아이 이렇게 자구해서 A, B, C 해서 3개에 2만원에 드립니다. 2번이에요. 3번도 A, B, C 요렇게 자구 떼갖고 여기에 이렇게 3개에 2만원입니다. 요 아이는 3번 세트예요. 3번 3개에 2만원입니다. 얼굴은 되게 멋있어요. 색감 물들면 예뻐요. 이렇게 멋있는 아이 자구 A, B, C 묶어서 2만원에 드립니다. A, B, C 자구 2만원입니다. 3번이에요. 이번에는 B랑 그 다음에 여기 C랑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D가 있어요. 요 애들 자구 뗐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B, C, D 자구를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 아이 모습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랑 요 아이랑 요 아이 자구예요. 세 아이 자구를 이렇게 2만원에 드립니다. 세 아이 자구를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4번이에요. 4번도 2만원입니다. 5번도 똑같아요. 이렇게 B, C, D 해서 여기에 이렇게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B, C, D 자구 2만원입니다. 그 다음에는 6번이에요. 6번은 요 아이의 자구예요. 뚱뚱한 마리아예요. 요 아이 자구, 요 아이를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6번 마리아 자구, 요 아이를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6번 마리아 자구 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7번, 7번도 마리아 자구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어미가 이렇게 멋있어요. 두툼한 아이예요. 그 다음에 8번, 8번도 마리아 자구 만원입니다. 6번, 7번, 8번은 만원씩입니다. 모주는 요 아이예요. 여기서 자구된 자국이 다 보입니다. 이 아이는 다 만원씩 드리겠습니다. 9번은 화이트 그린이에요. 목대가 굵어요. 이렇게 목대 굵은 아이 화이트 그린이 25,000원입니다. 얼굴수는 많아요. 화이트 그린이 25,000원입니다. 9번 화이트 그린이 25,000원입니다. 목대가 아주 굵은 아이예요. 10번도 화이트 그린이에요. 20,000원입니다. 목대는 굵어요. 제가 오래 키운 아이라서 목대도 굵고 위에도 이렇게 예쁘게 굳혀졌어요. 화이트 그린이 20,000원입니다. 10번 화이트 그린이 20,000원이에요. 예쁘죠? 11번도 화이트 그린이에요. 11번은 30,000원입니다. 목대는 다 굵어요. 제가 다 오래 키우던 아이예요. 화이트 그린이 11번 30,000원입니다.
뽀얗게 분칠해서 예쁘죠? 잘 달궈져 가지고 얼굴이 별 모양 같아요. 아주 예뻐요. 목대가 되게 굵어요. 11번 3만원입니다. 두당 2만원씩 할 때 산 거예요. 3만원입니다. 12번은 2만원이에요. 12번도 화이트 그린이에요. 12번 2만원입니다. 목대는 아주 좋아요. 다. 하엽은 항상 분갈이 할 때 떼갖고 하엽 떼면 진짜 예쁜데 지금 하엽에 목대가 다 가려졌어요. 12번 2만원입니다. 13번도 화이트 그린이에요. 3만원이에요. 13번 화이트 그린이 3만원입니다. 13번 화이트 그린이 3만원입니다. 14번 화이트 그린이 15,000원입니다. 목대가 굵어요. 14번 화이트 그린이 15,000원입니다. 14번 화이트 그린이 15,000원입니다. 목대도 아주 굵죠? 그리고 위에도 다 이렇게 별 모양으로 다 분지를 해갖고 너무 예뻐요. 14번 15,000원입니다. 뽀얗고 이제 여름 되면 옆에 이파리는 좀 빨간색 나고 예뻐요. 묵어서 너무 예뻐요. 그냥 비쌀 때 사서 계속 키울까 하다가 자리가 부족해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14번 15,000원입니다. 15번도 화이트 그린이에요. 20,000원입니다. 화이트 그린이 목대 굵죠? 속에 보이시죠? 20,000원입니다. 목대가 아주 굵어요. 보이시죠? 15번 화이트 그린이 20,000원입니다. 예쁘죠? 15번 화이트 그린이 20,000원입니다. 아주 예뻐요. 분칠 뽀얗게 분칠해서 진짜 예뻐요. 16번 화이트 그린이 30,000원입니다. 16번 화이트 그린이 30,000원이에요. 얼굴수가 많아요. 16번 화이트 그린이 30,000원입니다.
목대는 다 굵어요. 아수. 목대는 이렇게 굵어요. 30,000원입니다. 17번 화이트 그린이 35,000원이에요. 17번 화이트 그린이 35,000원입니다. 예쁘죠? 빨갛게 물들면 더 예뻐요. 17번 35,000원입니다. 화이트 그린이에요. 화이트 그린이 17번이에요. 18번은 SP49예요. 13cm나 돼요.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8번 SP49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8번 SP49 13cm예요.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9번 SP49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9번 SP49 2만원에 드립니다. 오늘 특별하게 더 저렴하게 드리는 거예요. 이제 없어요. 19번 SP49 2만원입니다. 오므라들어서 예쁘긴 합니다. 19번 SP49 2만원입니다. 20번은 원종 에보니 자구예요. 오하이에서 갖고 온 아이예요. 모수가 되게 멋있어요. 이 아이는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오아 원종 에보니 자구 3만원입니다. 어미가 되게 예뻐요. 저번에 한번 보여드린 것 같아요. 20번 원종 에보니 자구 3만원입니다. 21번 원종 에보니 자구 3만원입니다. 이 아이도 오하에서 갖고 온 아이예요. 모수가 원종 에보니 자구 3만원입니다. 모수가 너무 예뻐서 사온 아이예요. 어미가 되게 예뻐요. 원종 에보니 자구 3만원입니다. 21번이에요. 22번은 로라클론 B타입이에요. 2만원입니다. 6cm 정도 돼요. 이거는 실생이라서 로라클론 B타입으로 사왔는데 실생으로 갖고 온 아이예요. 22번 2만원입니다. 얼굴은 되게 예뻐요.
22번 2만원입니다. 23번도 로라클론 B타입으로 갖고 온 아이예요. 이 아이도 6cm 정도 돼요. 2만원입니다. 윤이 나고 예뻐요. 이렇게 얼굴이 예쁘죠? 23번 2만원입니다. 작은 2만원짜리는 두 개가 있어요. 이 아이는 2만원에 드립니다. 23번 2만원입니다. 24번 로라클론 B타입 자구 3만원입니다. 어미는 비싸게 갖고 사온 아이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두툼해요. 그리고 환엽이고 오므라들었어요. 이렇게 3만원입니다. 25번 로라클론 B타입 3만원입니다. 좀 이따 큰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얼굴이 예뻐요. 로라클론 3만원입니다. 25번이에요. 24번, 25번은 3만원씩입니다. 26번 로라클론 B타입 5만원입니다. 얼굴이 크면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쁜 얼굴이에요. 실생으로 나온 아이예요. 로라클론 B타입으로 산 아이 자구입니다. 26번 5만원입니다. 환엽이고 얼굴은 되게 예뻐요. 오므라들어서 이렇게 예뻐요. 이 아이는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6번이에요. 27번은 로라클론 B타입 6만원입니다. 원래는 8만원 적어놨다가 그냥 6만원에 드리기로 했어요. 사이즈가 큽니다. 그리고 요 밑에 잎장들은 잎꽂이 하시면 잎꽂이가 잘 나올 것 같아요. 요런 애들은 잎꽂이가 잘 나올 것 같아요. 27번 6만원입니다. 얼굴은 환엽이고 되게 예뻐요. 요렇게 오므라들었어요. 예쁘죠? 27번 로라클론 B타입 6만원입니다.
마지막 28번 로라클론 B타입 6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12cm예요. 아까 27번은 13cm예요. 물들면 예쁘죠? 얼굴도 예쁘고 사이즈도 크고 자구 사이즈가 큽니다. 이렇게 금방 자른 아이예요. 그리고 밑에 잎장들은 잇꽂이 해보세요. 28번 로라클론 B타입 6만원입니다. 8만원에 드리려고 했다가 그냥 6만원에 드리기로 했어요. 이 아이는 12cm예요. 28번 12cm 6만원입니다. 얼굴은 되게 예뻐요. 28번입니다. 자구라서 좀 삐딱하게 생겼어요. 한쪽으로 찡겨가지고. 예, 28번입니다. 이 아이는 아까 20번, 21번 어미예요. 글씨 보이시죠? 와, 사장님 글씨예요. 사장님이 직접 쓰신 거예요. 원종 에보니 모수가 어미가 예뻐서 제가 가져왔어요. 그래서 오래 키웠어요, 이 아이를. 오래 키웠더니만 자구가 올라온 거예요. 이 아이가 20번, 21번 모수입니다. 카리스마 있게 잘생겼어요. 아주 멋있는 아이예요. 오늘도 부족한 저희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멋진 애들 자구를 떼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녁 만나게 드시고 편한 밤 되세요.